원장님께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원장님들은 그 전문직이고 일반인보다는 훨씬 더 시간당 가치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료가 정말 사소한 것 때문에 미뤄지면 하루하루의 가치를 따져보면 매출로 환산해보면 적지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개원을 쉽게 알려주는 남자 성실입니다. 어, 이번 행사는 개원 컨설팅을 하면서 저희가 최근에 느꼈던 부분이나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개원하실 때 제가 이전 영상에도 한번 올리긴 했었는데요. 누구랑 일해야 되냐, 컨설팅이 필요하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근에 저희한테 컨설팅을 의뢰하신 고객분들을 상담을 드리고 또 일을 진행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지금 현재 수많은 컨설팅 회사들이 최근에도 이 업무에 뛰어들고 있고 많이 이 업무를 영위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개원 컨설팅의 회사들은 행정 절차에만 좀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웨딩 플래너에 비교해서도 조금 이 업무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지난 영상을 보시면 좀 아실 거고요. 물론 이제 행정 절차도 가장 중요하죠. 행정 절차를 순서대로 하지 않으면 절차를 몰라서 개원이 미뤄졌다거나 또는 개원 직전 직후에 해야 될 일이 미뤄져서 너무 정신이 없어서 중요한 거를 정작 빠뜨리고 진료를 제대로 못했다, 이런 상황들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주변에 개원하신 분들을 찾아가면 아, 정말 개원 준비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다, 고생 직하게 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고생이라는 거는 뭐 사실은 하실 수밖에 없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니까. 물론 저희랑 함께 하시더라도 머리는 아프고 고생스러운 부분이긴 한데요. 어쨌든 이런 시행착오나 이런 문제를 줄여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원장님들은 그 전문직이고 일반인보다는 훨씬 더 시간당 가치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료가 정말 사소한 것 때문에 미뤄지면 하루하루의 가치를 따져보면 매출로 환산해보면 적지가 않아요. 물론 개원 초기에 뭐 매출이 많지 않아서 리스크가 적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길게 보고 경영적으로 판단해보면 하루하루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행정 절차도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많은 고객분들이 만족하고 계신 게 인테리어 시작 전부터 먹줄 미팅부터 동행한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개원 초기 인테리어 회사가 선정이 되면 기획 단계부터 참여를 하고요. 수납이나 동선, 기기 배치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인테리어 업체랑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이 기능적으로 진료가 편한 구조나 직원들이 사용하기 편할 수 있게 실사용에 강한 공간을 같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왜 이 부분을 강조를 드리냐면, 인테리어는 한번 완성이 되면 변경하기까지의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아시겠지만 인테리어를 한번 하고서 이, 삼 년 내에 바꾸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거의 칠 년에서 십 년 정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처음에 동선이 잘못되거나 세팅을 잘못하게 되면 사용 편의성과 효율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저희는 병원을 꾸준히 세팅하고 병원에 이런 여러 가지 의료기기나 의약품, 소모품을 납품하면서 이런 노하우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뭐 행정 절차와는 다르게 저희 노하우이기 때문에 딱 뭔가 글로 표현하기는 어렵긴 한데요. 이건 정말 저희가 체득한 어떻게 보면 노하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직원 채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현실을 반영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의료인력 채용이 뭐 어렵지도 않지만 또 쉽지도 않습니다. 임금 수준부터 알아야 되고 근무 시간에 따른 트렌드, 또 구직자의 니즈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는 수많은 병원들을 세팅하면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원장님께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원장님께서 채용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도록 지역별로 또는 업종별로 또는 전공 과목별로 저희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까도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희 헬로우닥터는 단순 행정 처리만 해드리는 곳은 아닙니다. 원장님께서 현장에서 겪는 문제를 미리 알고 막고 함께 해결하는 동반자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원 컨설팅이라는 게 꼭 필요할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랑 함께 하시는 것을 저희는 추천해드립니다. 원장님들께서 이런 부분들 고민이시라면 일단은 저희의 상담을 받아보신 후 결정하셔도 늦지 않으니까요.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카카오톡 채널이나 저희 회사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